가격으로 생각했을 때 일단은 이동이 빠르기 때문에 이게 맛있어요.
아, 이게 진짜 재밌다 이거. 좁은 길.
오, 야, 그리고 좁은 길 맵에서 진짜 오, 좋은데요?
네.
자, 이번 빌드는 새끈한 양이님의 정확도 스태킹 돌개바람 빌드고요.
오.
닉네임이 약간 좀 싸해요, 살짝 그런 느낌이고, 저기 채팅창에서도 엄마나 방송 탔어요. 좀 싸합니다. 그래도 한번 봐보도록, 이런 분들이 가끔 진짜 대박 빌드 가져오시기도 하기 때문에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확고한 기술이 변경이 됐죠. 원래는 그 치명타가 안 나가는 대신에 100% 명중률을 갖는 그런 keystone 노드였는데 이제 이번 패치로 인해서 정확도 2배로 변경이 됐어요. 이 얘기는 뭐냐?
네.
뭐 아마존이라든가 혹은 정확도 stacking build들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정확도가 이제 스탯이라던가 이런 데서 또 많이 올라가게끔 이번에 변경이 됐죠.
그렇죠. 인사말, 누더기 골렘 같은 제 PPT를 <laughs> 너그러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족한 설명은 비누님이 해주실 거라 믿고 시작해보겠습니다. 저 사실 잘 모르거든요.
<laughs>
나에 대한 그 과대평가가 너무 많이 되어 있어요.
아유, 다 아시잖아요.
이거 잘 모르거든요. 한번 보긴 하죠. 네, 빌드 구상 계기. 소용돌이 빌드 완성 후 이동거리 너프당함.
<laughs>
이게 되게 유명하잖아요. 최근에 그 소용돌이만 쓰면서 사냥 가는 빌드 막 엄청 크게 넓혀가지고 이게 있었는데 귀신같이 그거 좀 뜨려고 하자마자 바로 너프 먹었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니 무슨 진짜 번개홉 쓴 거 마냥 훅훅 다녔거든요. 근데 패치가 딱 되더니 깔짝깔짝 깔짝깔짝 이러고 다니는 거예요. 그거 보고서
재미 경찰이래요. <laughs> 재밌으면 바로 너프한다고.
야,
사실상 처음에 그게 이렇게 사람들이 하실 때는 너무 사기라고는 생각이 있었어요.
네.
너무 빨라.
아, 그쵸. 임팩트가 너무 컸죠.
근데 그거를 좀 이제 너프를 한 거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뼈박살로 이동하거든요, 사람들이.
네.
이건 왜 냅두냐고.
그쵸. 똑같은 건데 냅두고 있죠.
그러니까 일관성이 너무 없어요. 패치할 때 좀 아쉬운 점이 있고요.
네.
어쨌든 거기서 돌개바람의 가능성을 발견하셨다고 하는데 돌개바람이 많이 그려지긴 했거든요. 가보죠. 노드로 얻는 보너스를 활용하기가 편하다. 호신부 하나를 날먹할 수 있다. 아래쪽 노드 접근성이 좋다 라고 하시고요. 돌개바람 <laughs> 설명. 돌개바람은 매우 약한 DPS를 가짐. 그죠? 되게 약하죠. 사실 와류 3단계와 함께라면 와류를 쌓는 법, 와류 기병창 사용, 소용돌이 배기를 사용. 소용돌이 배기로 와류를 쌓아놓고 거기서 돌개바람 날리면 여러 개가 나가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와류를 소모하여 추가 돌개바람을 생성하고 와류 단계당 주는 피해가 증폭이 됩니다.
80%나 증폭되네요.
그렇죠. 네.
원소 돌개바람이 피해의 50%에 해당하는 유형의 피해로 획득. 이건 이제 개인을 주는데 밑에 막 바닥에 화염이나 감전지대나 이런 게 깔려있으면 그 원소를 얻어서 돌개바람이 날아가는데 그때 이제 개인을 가져가는 뭐 그런.
네. 50%가 따로 증폭하는 거니까 되게 세네.
소용돌이 배기란 기본적으로 사용 시 와류를 생성하고 와류를 3중첩까지 쌓을 수 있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실명이 달려있다고 하네요. 좋아요. 그럼 어떻게 활용이 가능한가? 소용돌이 배기는 기본적으로 빠르지 않다. 그러므로 민첩과 정확도 stacking을 통해 공격 속도를 확보한다. 돌개바람이 오래 머무를수록 공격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지속시간에 투자해야 한다 라고 합니다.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확도랑 민첩을 stacking해서 속도를 올려주고 계시네요. 민첩이 올라가면 또 정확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네, 민첩일당 정확도가 8이 올라가고 또 이제 정확도를 많이 챙기면은 몇만 단위까지 막 챙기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매급 강화로 공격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세팅 시 주의사항. 노염의 첨탑 구매 시 DPS 순위 아닌 플랫들이 높은 무기를 고를 것. Scepter는 꼭 언데드 소환수당 5가 아닌 6짜리를 구매할 것. 반지는 귀찮아서 모든 저항으로 구매했으나 화염저항 베이스 반지에 다른 저항을 붙이는 등 잘 조합하면 싸게 구매가 가능하다. 네, 높은 카오스 깡들과 물리흡수까지 달린 유니크 창 2번 세트. 빠른 공격속도의 창 1번 세트.
지금 보니까 이게 핵심 아이템은 아니고 그냥 높은 데미지를 가진 창 하나와 빠른 공격 속도를 가진 창 하나 이렇게 쓰시는 것 같죠?
별의 보석이 10딥콘에서 쓸 만큼 싸졌어요?
저게 가격이 굉장히 들쭉날쭉 많이 하던데 일단 모든 능력치가 밑에 보면은 71짜리입니다.
높진 않네요.
네.
이런 거 확인하고 가야 돼요 또. 어제 현재는 가격이 좀 올라가지고 한 4신성, 5신성 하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따라하시는 분들은 감안하셔야 될 것 같아요. 3신성은 넘어야 좀 비슷한 거를 구매할 수 있다라는 점.
아직도 저희가 타락된 거 사면은 감정 인챈트 못 바꾸죠?
안 될 거예요. 타락된 거 사시면 안 될 것 같고.
네.
투구 stacking용으로 적합하다. 이제 검은 태양 문양. 이건 싸죠 실제로. 굉장히 싼 거고 민첩 높은 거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장갑은 지혜와 행동의 소나귀. 이게 호화죠.
그렇죠.
그래서 민첩 20단 공격 속도 증가. 여기서도 stacking. 지능도 올려서 이제 플랫을 챙겨가는 거고요. 오, 이게 꼭 정확도만 stacking하는 건 아니네요. 민첩이랑 지능 같은 것도 stacking이 되면 좋은 거네.
네, 아까 오히려 지능이 더 높았거든요.
아, 그러네요.
559.
559까지. 물론 플랫이 너무 중요하니까.
저걸로 무기 데미지를 많이 챙겨서 무기를 아까
그래서 공격 속도 높은 게 중요하다. 플랫은 챙겨지니까 호화에서.
아,
자, 아이템 설명. 갑옷 scepter, 어둠의 모독자. 전체적으로 근데 고유템을 많이 쓰니까 좀 이렇게 세팅하기 어렵진 않을 것 같네요.
네네.
빌드를 구성하며 DB 사이트를 둘러보던 중 발견한 scepter. 다른 손바닥 시리즈와 달리 지금 세팅 기준 무려 개인 72% 획득.
어?
해골전사 소환수를 많이 데리고 다니나 봐요. 그래서 그걸로 그냥 개인을 얻는 용도로. 아, 그러네. 어차피 플랫은 장갑에서 따오니까.
야, 72%면 어마어마하게 많이 챙기는 건데요?
아, 닭발보다 좋은데요?
네, 아니 다른 거에서 써도 될 정도로 너무 좋은데요, 이거는?
너무 좋네요.
가성비로?
세편을 잘 활용하기 위한 정신력이 달린 갑옷, 감싸안는 여명, 정신력을 올려주는 그런 갑옷이죠.
네.
야, 근데 이거 이 정도면 생존을 포기한 거 아닌가요? 갑옷을 방어도 44, 에너지 보호막 28 이걸 쓰면은. 하지만 마류를 통해서 감속과 실명을 얻어간다.
아,
모르겠습니다. 자, 정확도 stacking을 위해 채용한 고유 허리띠, 어둠에 대한 경우에를 사용해서 정확도를 챙겨주는 것 같습니다. 특이사항, 갑옷 투구, 장갑, 장화 중 옵션을 골라 박을 수 있음. 근데 이분은 장갑인 것처럼 해야 정확도 증가 룬을 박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아이템 설명, 장화, 짓발가락, 오, 오랜만에 보네요. clearing에 도움을 주는 짓발가락 사용하고 계시고요. 반지는 이런 식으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탯이랑 저항. 옛날에 그 stat stacking 느낌이 많이 나네요. 근데 저항이 좀 부족한 모양이에요. 모저 많이 챙기는 거 보니까. Jewel, 빙글빙글 돌아간 노드인 만큼 jewel을 6개나 챙길 수 있어서 커스텀하기 좋다. 오, 좋습니다. 그래서 공명 근처 카오스 피해와 모든 능력치 등을 올려주는 국수 효과를 노리기 위해 사용한다.
국수 맛있겠다. 점심이.
좋습니다. 허무의
죄송합니다. <laughs> 계속 계속 하시죠.
데미지 관련 옵션 챙겨주시고요.
예.
util 관련 옵션 챙겨주시고, 허무의 산물에서는 공명 챙겨주시면 되는데, 저 가격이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라서. 근데 또 올라가는 것도 빌드가 좋아야 올라가거든요. 이게 아무 빌드나 시세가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딱 보고 많이들 하고 싶으셔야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 정도면 그렇게 비싸진 않네요.
음.
gem 세팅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총 세팅 비용은 10디바인 13액이라고 하는데 현재는 아마
별의 보석이 조금 더 올라갔고,
올라갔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요것도 지금 두 개 합쳐서 1딥으로 계산하셔야 되는데 2딥으로 계산하신 거 보니까 여러 가지 치면 10딥 정도 되긴 하겠네요.
아, 네.
이 시기에는.
그러네요. 완벽한 주얼이 두 개의 일신성이었죠?
네, 지금 컨테스트 기준에서는.
네.
그리고 장단점은 빠른 매핑, 그 다음에 생존 확률이 원거리 빌드니까 높아진다라고 하시고, 1.5버튼, 그다음 돌개바람의 보는 맛, 해골전사로 탱킹까지 가져가지고요. 재밌다, 동결 쓴다 이렇게 해주셨고요. 단점은 단일딜이 아쉽고 생존을 챙기지 않아서 의문사. 아, 그러네요. 확실히. 그다음 시끄럽다, 취약한 장판딜 있다고 하십니다. 마을이나 은신처에서 해골병사를 꺼내놓고요. 그 다음 맵 입장 후 소용돌이로 걸어다니면서 돌개바람을 싸고 다닌다. <laughs> 레어몹이나 잡기 힘든 위치의 적들은 연발 사격을 미리 써놓고 다가가서 샷건을 쏜다 라고 합니다. 추천 파밍, 의식이나 일반 매핑, 군도런 하라고 하시고요. 빠른 빌드니까 군도런 좋겠네요.
오, 진짜 좋겠네요.
마무리하며 굉장히 저렴한 아이템들로 구성했고 stacking이라는 큰 틀만 유지한다면 다른 세팅을 해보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고유템들로 구성하여 저항 계산 등만 잘한다면 어렵지 않게 세팅이 가능합니다. 참가에 의의를 두고 이런 재밌는 것도 있다 생각해 주셨으면 합니다. 전 이미 재밌었습니다. 빌드가 구려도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 저도 너프된 이후에 돌개바람을 사실 이렇게 엔드 세팅까지 된 거 본 적이 없거든요.
네, 그죠.
어느 정도 성능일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약하자면 경찰이 제압을 해서 그러면 그냥 돌개바람으로 우회하겠다.
돌개바람, 네네.
약간 이런 빌드죠.
오, 좋아요. 오, 근데 진짜 많이 언다. 우와, 엄청 많이 나가네.
오.
비틱 한번 해주고요. 사실상 빌드 코스트 10% 떨어졌죠, 방금 저거 하나로.
<laughs>
Clearing 괜찮은데요?
되게 좋은데요? 아니, 돌개바람이 범위가 엄청 멀리 가네요, 저게.
그리고 이동 속도가 되게 좋다, 확실히. 너프를 먹었는데도 여전히 꽤 좋은 이동 속도를 가져가고 있네요.
이야, 저게 짓발가락 때문에 멀리 있는 몬스터 한 마리가 딱 죽었는데 주변까지, 이야, 다 터져나가네. 시원시원한데요?
그러게요. 저 단일딜도 엄청 나쁘진 않은데?
네, 저게 생각보다 멀리 나가네요. 야, 이게 이동 속도를 안 챙겨도 지금 이 정도 이동 속도 나오는 거잖아요. 공격 속도만.
그죠, 그죠, 그죠. 이게 예전에 재미경찰 출동 안 했을 때는 진짜 빨랐거든요.
아,
네. 나단이 형이 바로 수갑 채우는 바람에 많이 느려졌습니다. 단일딜 볼 수 있나요?
근데도 빠르다.
단일딜 한번 보도록 하죠.
아, 보스가 있는 맵이네요.
아, 못 찾아요. 합리적인 의심을 하나 해보자면 단일딜이 약해가지고 환영이 끝나길 기다린 거 아닐까요? <laughs>
<laughs>
가자, 가자.
오, 그래도 아직 환영 상태에서 입장하셨습니다.
좋아요. 보여줘.
아, 빗나간 거죠? 아닌가?
야, 근데 어쨌든 좀 좁은 맵이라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스파크처럼 딜을 주잖아요. 여러 번 때릴 수 있어서. 오, 좋은데요?
네, 아, 나쁘지 않은데요?
무난해요, 진짜로.
네.
가격 생각했을 때. 일단은 이동이 빠르기 때문에 그게 맛있어요.
아, 이게 진짜 재밌다, 이거.
오, 야, 그리고 좁은 길 맵에서 진짜
좁은 길! 이야!
너무 재밌겠다.
아, 이런 데는 한번 가다가 딱 죽으면 너무 화가 나거든요.
그리고 나 이 연발 사격 썼을 때 봐봐요.
예.
이 개수 봐봐.
아까 보스도 저거 맞았으면은 피 확 달았겠는데요?
그죠?
오.
재밌다 확실히. 이거 스킨 없나?
별의 목걸이? 설마? 네. 살짝 기분 나쁠 뻔. 아, 이게 심연에서 또 좋네.
그러게요. 이게 맵이 좁으니까 확실히 좀 장점이 확 드러나는 것 같아요.
네.
재밌다. 일단 재미가 있어요. 그냥.
보는 것만으로 좀 시원시원하고요.
나는 이 비주얼 때문에라도 그런 뭔가 전기나 화염 장판이 좋긴 한 것 같아요. 걔를 쓰면은 얘가 이 막 화염이랑 전기 같은 걸 달고 다니거든요.
아. 맞네요. 생각해보니까 보스전 때에도 그 장판은 없었던 거죠?
그죠. 예. 냉기 장판을 쓰는 건가? 아닌 것 같아요.
저거는 이펙트인가요? 지금 발걸음? 아.
그래서 장판 있으면 데미지도 올라가고 뭔가 더 보기도 좋아요.
이야.
짓발가락이 아직도 좀 유의미하다.
그러게요. 이동 속도를 못 챙겨서 사실 되게 지금 버림받고 있는 아이템인데.
예.
어?
그래서 불의 발자취를 달고 있는 야수를 길들이면 재밌다. 그럼 바닥에 이제 화염 장판이 깔려가지고 그걸 이제 불이 좀 붙나봐요.
어? 아, 그런 방법이?
자, 중요한 거 절망편 보도록 하죠. 아까 단점이 이제 <laughs> 단일딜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네, 절망을 한번 보도록 하죠.
그쵸. 단일 데미지 생존이 좋지 않다. 여기서 얼마나 토크쇼를 하셨을지.
80 몇이에요? 85? 3단계인데?
어? 82렙?
네, 82예요.
82렙이네요?
오, 82레벨 깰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사실은 괜찮다고 보거든요?
네, 아니, 클리어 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일단
근데 모르죠. 클리어를 안 했을 수도 있죠.
포탈은 하나니까요.
네. 모릅니다. 클리어를 했다면은 저는 성능은 합격점이라고 봅니다.
저도
예. 10디바인으로 어쨌든 우버를 깰 수 있다는 거니까.
최종 단계 보스를 잡는다?
예.
네.
만났습니다.
아, 이게
난 근데 아주 나쁜 느낌은 아닌데 사실. 이렇게 밑에 화염 바닥을 지나면 이런 식으로 불이 붙어요.
오, 아, 붉은색으로 됐다.
번개 바닥을 지나면 이제 번개가 붙고 그런 식으로 이제 되는 스킬입니다.
네네. 맞아요. 소용돌이를 쓰고 있지만 사실 근접 빌드가 아니죠, 이거.
그죠? 원거리 스타츠 빌드예요. 소용돌이는 이동기구 와류 생성용 그냥 골드 스킬일 뿐이죠.
이거 근데 피하기가 너무 좋아서 괜찮은데요? 원래 저거 피한다고 막 구르고 뭐 하고 하잖아요.
그냥 움직이면 피해지니까. 아, 근데 컨트롤을 되게 잘한다.
그러게요. 피가 안 다시네.
컨트롤을 잘한다. 보고 피하잖아요 지금. POE 하는 사람 중에 보고 피하는 사람 없거든요.
번개장판까지. 이야.
보통 스펙 진루를 하지. 이게 바로 그 조나단이 원하던 플레이 아닐까?
우와.
조나단이 원하던 그 POE2의 모습이 아닐까? 요걸 보면서 지금 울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 내가 원하던 게 이거였는데, 내가 원하던 POE가 이거였는데 이러고 있지 않을까? 아. <laughs> 자, 고수도 스펙이 필요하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무슨 파리 잡듯이.
와, 스탯을 확실히 옛날에 그 stacking 하던 것처럼 이렇게 돌아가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계시고요. 뭐 이런 것들도 구분해서 찍어주셨고,
궁금한 게 정확도가 지금 몇이나 나오시는 거죠, 이분이?
정확도를 한번 볼까요?
아마 이야, 39,000.
여기 있다. 와, 4만이 나오네요? 아이템은 워낙 여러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맞추기가 좋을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고유템이 많기 때문에 레어템은 사실상 반지 3개랑 jewel밖에 없어요. 네.
이야, 아니 심지어 고유템은 진짜 별의 보석 빼고는 다 굉장히 저렴한 아이템들.
그죠, 그죠. 그래서 요거 그냥 고유템 하나하나 구매하시면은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고, 노드도 어렵지 않고요. 추가적으로 설명드릴 게 별로 없네요. 자, 어쨌든 요번 빌드는 새끈한 양이님의 정확도 스태킹 돌개바람이었습니다. 오, 재밌었습니다.
야, 잘 봤습니다. 재밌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재미는 진짜 재밌었어요.
너무 좋아요.